안녕하세요. 케이미입니다. 애터미에서 아로마 오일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로마 오일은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르는 이렇게 roll-on에다가 넣어서 믹스하거나, 그러니까 블렌딩하거나 해서 이제 roll-on에서 넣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inhaler도 넣어서 이제 흡입을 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요거도 이제 roll-on 타입인데 여러 가지 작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서 오일과 캐리어 오일, 베이스 오일을 믹스를 해서 갖고 다니면서 흡입을 할 수 있고 여러 기능적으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버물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현재 세 가지 오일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또 다른 오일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 아로마 오일이 1ml에 통상적으로 20방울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10ml죠. 아로마 오일이 이 10ml에 몇 방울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작은 용기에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몇 방울이 들어있는지 알아야 만약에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할 일이 있더라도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흡입도 하기도 하지만 욕조에 몸을 담글 때 몇 방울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오일에다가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얼굴에는 몇 프로, body에는 몇 프로, 그리고 일반적인 어른은 몇 프로, 또 아이들은 또 몇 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블렌딩 할 때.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여기에 몇 방울이 들어 있는지도 정확하게 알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궁금하신가요? 저만 궁금했나요? 네. 이게 요거는 이제 기존에 제가 다 썼던 빈 병입니다. 빈 병이고, 요거는 오늘 새로 온 아직까지 개봉하지 않은 따끈따끈한 아로마 오일입니다. 이렇게 아로마 오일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오프너가 있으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원래 아로마 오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오프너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는데 오일이 잘 안 나와요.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이제 dropper인데요. 중간에 이렇게 모양이 좀 특이하죠. 요 부분은 이제 구멍이 보이시나요? 네, 요 큰 구멍으로는 오일이 밖으로 나오고, 여기 안에 작은 방울 보이시죠? 요로 이쪽으로는 공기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사용할 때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게 이 아로마 오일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 dropper가 이렇게 구멍이 밑으로 내려가게, 이 뾰족한 오일이 나오는 출구가 밑으로 가게끔 해서 나오게 오일이 잘 나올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 오일 병을 돌려가면서 잘 나오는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막 흔들어서 방울을 떨어뜨리시는 게 아니고, 이 오일 자체를 이렇게 돌리면 이 dropper에 오일이 나오는 이 부분이 밑으로 가게끔 하면은 오일이 잘 나옵니다. 그런 부분들을 기억하셔서 또 급하게 막 흔들어서 떨어뜨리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가끔은 이 dropper를 이렇게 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얘는 빼서 사용하시는 게 아닙니다. 네, 빼서 사용하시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한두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dropper는 빼지 말고, 그리고 바로 이 오일을 흡입하실 때도 이거 병째로 흡입하시는 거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티슈나 그리고 이제 손수건이나, 안 그러면 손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서 손으로 비벼서 흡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아로마 오일이 세 가지가 출시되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베이스 아로마 오일의 베이스 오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바로 손이나 피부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닿아도 괜찮은데, 조금 더 센 오일 같은 경우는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으면 안 되는 오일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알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희가 있는 이 세 가지는 베이스 오일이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오일입니다. 인체에 닿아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로마 오일을 한번 저랑 같이 몇 방울이 들어있는지 <laughs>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잘 보이시죠? 네. 돌려서 잘 나오는 부분을 찾으시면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2, 33, 34, 35, 36, 37, 38, 39, 40, 40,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6, 7, 8, 9, 60, 61, 62, 63, 64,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0, 92, 94, 95, 96, 97, 98, 99, 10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7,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 3, 3, 3, 3, 3, 4, 4, 4, 4, 2, 4, 4, 3, 4, 3, 4, 3, 4, 5, 6, 5, 6, 7, 8, 9, 5, 6, 6, 1, 6, 2, 6, 3, 6, 6, 4, 6, 6, 6, 7, 7, 6, 7, 2, 7, 4, 7, 4, 7, 5, 7, 7, 7, 8, 8, 1, 8, 2, 8, 4, 8, 8, 8, 9, 1, 2, 9, 3, 4, 1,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9, 3, 3, 1, 2, 3, 4, 3, 4, 3, 4, 3, 4, 5, 5, 1, 2, 5, 53개. 네, 지금 현재 253 이렇게 방울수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는 약간의 그때그때마다 약간 조금 방울이 조금 크게 나오거나 빠르게 나오면은 더 방울이 이제 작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240 방울 정도, 230에서 250 방울 정도라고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롤러를 이용하거나 롤론을 이용하거나 이렇게 작은 뭐 버물리라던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또 이렇게 판매를 한다던가 막 이렇게 했을 경우 저희가 기본적인 원가를 따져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방울수를 한번 헤아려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는 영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케미였습니다.